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된 건 사월 때부터 본격적으로 하게 됐고요. 현재는 JLPT 삼 급 시험을 지금 나름 선생님 강의를 통해서 준비 중이에요. 저는 이제 이유민이라고 하고요. 올해 내년에 이제 대학교에 다시 복학할 걸 준비 중인 학-, 대학생이에요. 그래서 내후년에 저희 학교에서 이제 교환학생을 가게 돼서 교환학생 지원을 위해서 이제 이 멘토링을 한번 신청을 해보게 되었어요. 제 일본어 실력이 이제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회화나 그런 말을 할 때 발음 교정이라든지 그런 거를 좀 하고 싶어서. 저는 이제 원래 고등학교 때부터 일본에 좀 관심이 많아서 그때부터 일본 게임을 하면서 이제 귀동냥으로 좀 일본어를 조금씩 알고는 있었어요. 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된 건 사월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하게 됐고요. 현재는 JLPT 삼 급 시험을 지금 나름 선생님 강의를 통해서 준비 중이에요. 저는 이제 거기서 취업이 된다면 일본 취업을 생각하고 있고요. 아니면 이제 어학 쪽, 일본어 쪽이나 아니면 영어 쪽, 어학 쪽으로 저는 이제 진로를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일단 가장 큰 요인이 가격이었던 것 같아요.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다른 학원 강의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오십만 원 선에 모든 강의를 들을 수 있는 이런 강의는 거의 없거든요. 근데 이제 시원스쿨의 가장 매력적이었던 점은 가격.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모든 강의를 다 이용할 수가 있다는 거. 학원 같은 경우는 다대일이니까 아무래도 이제 강의에서 이렇게 뭔가를 물어보거나 하는 게 굉장히 비효율적인데, 이렇게 일 대일 과외로 하-, 이게 멘토링 과외로 하게 되면은 이제 그렇게 발음도 체크할 수 있고, 그리고 선생, 특히 선생님이랑 일 대일로 이렇게 집중적으로 제 약점에 대해서 공략을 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시스템인 것 같아요, 제 생각은. 이제 내가 쓰고 있는 이 문법이 이 여기에 맞는 건가 하는 그런 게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 존대어와 겸양어의 차이는 이제, 그러니까 차이는 알고 있는데 어떨 때 써야 이게 적당한 건지, 이제 비-, 특히 비즈니스 현장 같은 데서 그런 거 잘못 쓰면은 이제 좀 많이 곤란한 상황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